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소셜미디어는 십 대들이 자신의 가치를 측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들의 자아 가치는 소셜미디어에 부착되어 있으며 사진에서 얼마나 많은 좋아요를 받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은 욕구는 젊은이들로 하여금 온라인에서 극단적인 행동으로 몰아갈 수 있습니다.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, 공동상속자, 그리고 천국에서 영원히 거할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발견합니다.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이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지극히 높은 가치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. 다시 아들을 낳자 그녀는 이번에 주님을 찬양하리라 하고 말했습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. 당신 안에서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과 삶을 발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